사령관 동무, 나쁜 소식입니다. 로마노프 서기장의 비행기가 모스크바로 돌아가던 중 추락했습니다. 비행기는 모로코 상공에서 추락했습니다. 서기장 동지가 살아남아 도시 어딘가에 피신해 계시리라 믿습니다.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통신이 들어옵니다. 유리의 병력이 이 지역의 하나뿐인 공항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놈들은 지금 서기장 동지를 체포하려 수색 중입니다. 놈들보다 먼저 서기장 동지를 찾아내 구출해야 합니다. 로마노프 서기장 동지는 도시의 동쪽 언저리에 피신해 있습니다. 서기장 동지를 안전하게 강 건너편 공항으로 모셔가야 합니다. 유리의 병력이 건물을 북쪽에서 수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demolition 트럭으로 건물들을 싹 쓸어버릴 수 있을 겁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이건 내 오랜 친구 로마노프에게 보내는 메시지일세. 슬슬 정신 차리는 게 좋을 걸세, 동무. 내 자네를 안전하게 보호해주도록 하지. 그렇게 숨어만 있으면 틀림없이 죽게 될 거야. 사령관이란 놈은 소비에트의 배반자야. 그들의 운명, 그리고 전 세계의 운명은 내게 달려있어.
전투지휘 개시. 건설합니다.
명령 대기 중.
유닛 reporting. 위치 확인. 위치 변경.
보병 보고합니다.
지시 대기 중.
사령관 동무, 이 유닛은 유리의
위치 변경.
명령 대기 중.
최강 유닛입니다.
정말입니까?
브루트라블 탱크조차도 가볍게 해치울 정도입니다.
Unit reporting.
명령 대기 중.
건설 완료. 유닛 소집.
명령 대기 중.
새로운 건설 옵션.
보고합니다.
건설합니다. 구조물 점령.
Unit reporting.
새로운 건설 옵션.
위치 확인.
명령 대기 중.
건설 완료.
명 받았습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명 받았습니다.
구조물 점령. 훈련 중. 훈련 중.
명령 대기 중. 네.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건설 완료.
이제 곧 나의 추종자들에게 발견될 것이야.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훈련 중. 새 집합지 지정.
Creation of the humanoids. Power to overwhelm and destroy. Creation of the humanoids. Power to overwhelm and destroy.
자금이 부족합니다.
The product of a tortured brain.
로마노프 서기장께서 시내 동부 지역에 은신해 계신 것으로 추정됩니다. 유리보다 먼저 찾아내야 합니다.
Power to overwhelm and destroy. The product of a tortured brain.
Your feeling of helplessness is your best friend, Savage.
새 집합지 지정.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대기. 취소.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무장 완료. 공평한 배분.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위치 변경. Unit reporting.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수리 중. 대기. 취소. 훈련 중. 건설합니다. 대기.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임무는 이동.
유닛 생산 완료.
Engineering.
새 집합지 지정.
대공장갑차 대기 중.
Engineering.
Unit reporting.
내일이지. 바로 갑니다.
대기. 취소. 자금이 부족합니다. 훈련 중. 대기. 건설 완료.
임무는
대기. 취소. 건설합니다.
대공장갑차 준비 완료. 접근 중. 대공장갑차 준비 완료. 작전 위치로. 대공장갑차 준비 완료. 이동.
내일이지.
유정 확보. 추가적인 자원이 확보됩니다.
하늘은 내가 맡는다. 접근 중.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이것은 데모 트럭으로 폭약으로 가득 찬 트럭입니다. 이 트럭을 적기지 깊숙이 배치한 후 폭발시키면 적기지에 치명적인 위해를 가할 수 있을 겁니다.
수송 준비 완료.
유닛 유닛 reporting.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수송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작전 위치로.
유정 확보. 추가적인 자원이 확보됩니다.
대공 장갑차 대기 중. 이동.
건설합니다.
Power to overwhelm and destroy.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The product of a tortured brain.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Tortured brain.
하늘은 내가 맡는다. 작전 위치로.
훈련 중.
대공 장갑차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접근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수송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자금이 부족합니다.
지시 대기 중. 가자.
대공 장갑차 대기 중.
건설 완료.
이동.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표적 선택.
수송 준비 완료. 작전 위치로. 수송 준비 완료. 이동. 수송 준비 완료. 이동. 수송 준비 완료. 경로를 따라 이동한다.
이동. 준비 완료.
수송 준비 완료.
설계도 검토.
접근 중. 대공 장갑차 대기 중.
유정 확보.
작전 위치로.
추가적인 자원이 확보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에너지 보호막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대기. 취소.
무장 완료. 공평한 배분.
수리 중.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무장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무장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표적 선택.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무장 완료.
건설 완료.
광물 채취하기 좋아 보이는군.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예, 사령관 계급의 자존심.
유닛 생산 완료.
여기는 전투 굴착기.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여기는 전투 굴착기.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거칠 것이 없다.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예, 사령관 동지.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수리 중. 건설합니다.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유닛 생산 완료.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무장 완료.
건물이 팔립니다.
작전 위치 변경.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소비에트 민족을 위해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예, 사령관 동지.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광물 채취하기 좋아 보이는군.
유닛 리포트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변경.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건설 완료.
지시 대기 변경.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위치 확인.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예, 사령관 동지.
유닛 리포트 위치 확인.
알겠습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여기는 전투 굴착기. 예, 사령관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무장 완료. 공격 명령 하달. 여기는 전투 굴착기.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여기는 전투 개시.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작전 위치 계급의 자존심. 무장 완료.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
표적 선택.
공평한 배분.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대기. 취소. 유닛 생산 완료.
하늘은 내가 맡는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발사 발사 위치로 이동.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유닛 승진.
명령 대기 중.
유닛 승진.
공격! 명령 대기 중.
건설 완료.
이동합니다. 명령 대기 중.
구조물 점령. 유닛 생산 완료.
하늘은 내가 맡는다.
건설합니다.
브이 쓰리 발사 준비 완료. 정상. 너무 가까이 붙지 않아야 돼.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노동자 계급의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무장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소비에트 민중을 위해 무장 완료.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동지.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너무 가까이 붙지 않아야 돼.
여기는 것이 없다.
유닛 생산 완료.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변경. 발사 태세 브이 쓰리 발사대 위치 변경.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무장 완료. 무장 완료. 거칠 것이 없다.
너무 가까이 붙지 않아야 돼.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거칠 것이 없다.
발사 브이 쓰리 발사대 새 위치로.
유닛 생산 완료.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작전 위치 변경.
로켓 연료 정상.
새 집합지 지정.
거리 확보.
발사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정상. 너무 가까이 붙지 않아야 돼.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건설 완료.
브이 쓰리 발사 발사대.
유닛 생산 완료.
너무 가까이 붙지 않아야 돼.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광물 채취하기 좋아 보이는군.
로켓 연료 정상.
유닛 생산 완료.
거리 확보.
거리 확보. 정상. 새 위치로.
여기는 전투 굴착기.
브이쓰리 새 위치로.
유닛 생산 완료.
탄도 설정. 발사 준비 완료.
위치 변경.
표적 선택. 자금이 부족합니다.
발사 태세로. 발사 명령 확인.
유닛 생산 완료.
브이쓰리 발사 주마. 발사 태세로. 주마. 발사 태세로. 너무 가까이 붙지 않아야 돼. 너무 가까이 붙지 않아야 돼. 발사 준비 완료.
너무
가까이 붙지 않아야 돼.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위치 변경.
수리 중.
여기는 전투 굴착기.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무장 완료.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무장 완료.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무장 완료.
소비에트 민중을 위해 여기는 전투
유닛 생산 완료.
즉시 이행합니다.
굴착기. 동무. 여기는 전투 굴착기.
브이쓰리 발사 위치로 이동.
예, 사령관 동지.
너무 가까이 붙지 않아야 돼. 탄도 설정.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대공 장갑차 대기 중. 이동 중.
유닛 생산 완료.
여기는 전투 굴착기.
발사 준비 완료. 너무 가까이 붙지 않아야 돼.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거칠 것이 없다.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무장 완료.
예, 사령관 동지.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유닛 생산 완료.
무장 완료.
예, 사령관 자존심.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여기는 전투 발사 위치 완료.
작전 위치 변경.
로켓 점화.
유닛 생산 완료. 표적 선택. 건설 완료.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무장 완료.
발사 태세로 위치로 이동.
유닛 생산 완료.
무장 완료.
새 위치로. 탄도 설정.
거칠 것이 없다.
건설합니다.
여기는 전투 굴착기.
주요 건물 선택.
소비에트 민중을 위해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손실.
강물 공급은 멈추지 않는다.
소비에트 경제를 소비에트
경제를 여기는 전투 굴착기.
자금이 부족합니다.
작전 위치 변경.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예, 사령관 동지.
브이쓰리 발사대.
공격 명령 하달.
하늘은 내가 맡는다.
여기는 전투 굴착기.
로마노프 서기장을 발견했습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공격 명령 하달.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발사 태세로 위치로.
전 세계 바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야. 누가 왔는지 어디 보시게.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laughs> 어서 오시게, 사령관 동무.
너무 가까이 붙지 않아야 돼.
사령관 동무, 우리는 앞으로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걸세.
여기는 전투 굴착기.
제 위치로 완료.
거칠 것이 없다.
발사 명령 확인.
날 공항으로 데려 철의 장막에 관한 계획이네.
발사 태세로.
아군의 데모를 현실하게 사용하면
대공장갑차 준비 완료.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궁극의 파괴 무기가 될 것이네.
거칠 것이 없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유닛 생산 완료.
공격 명령 하달. 여기는 전투 굴착기.
대공장갑차 대기 중. 이동.
작전 위치 변경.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거칠 것이 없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완료. 강물을 사수하라. 작전 위치 변경.
유닛 생산 완료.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강물을 사수하라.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수리 중. 새 집합지 지정. 훈련 중.
브이쓰리 발사 명령 확인.
여기는 전투 굴착기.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유닛 생산 완료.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작전 위치 변경.
로마노프 서기장을 공항으로 안전하게 모셔야 합니다.
수송 준비 완료. 경로를 따라 이동한다.
유닛 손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위치 확인.
대기. 취소. 새 집합지 지정.
위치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소비에트 민족을 위해 공격 개시.
브이쓰리 발사대. 발사 태세로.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브이쓰리 발사대.
내 한 수 가르쳐주지.
로켓 연료 정상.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내 한 수 가르쳐주지.
자금이 부족합니다.
소비에트 민족을 위해
유닛 생산 완료.
발사 태세로.
유닛 생산 완료.
하늘은 내가 맡는다.
무장 완료. 러시아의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건설합니다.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무장 완료. 거칠 것이 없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타격 확인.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무장 완료.
유닛 손실.
확보. 유닛 리포 위치 변경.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소비에트 경지를 건설한다. 예,
유닛 생산 완료. 표적 선택.
소비에트 경지를 건설한다. 소비에트 경지를 건설한다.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예, 사령관 동지. 거칠 것이 없다.
브이쓰리 발사
소비에트 경지를 건설한다.
유닛 손실.
준비 완료.
소비에트 민중을 위해.
근위 확보. 사장 확인.
여기는 전투 굴착기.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이행합니다.
유닛 손실.
준비됐습니다. 위치 변경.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지시 유닛 reporting. 위치 확인.
대기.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무장 완료.
건설.
근위 확보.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예, 사령관 동지.
수리 중.
여기는 전투 굴착기.
건설 완료.
내 한 수 가르쳐주지.
유닛 생산 완료.
거칠 것이 없다.
새 집합지 지정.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새 집합지 지정. 수리 중.
명령 대기 중.
여기는 전투 굴착기.
유닛 생산 완료. 구조물 점령. 유닛 생산 완료.
여기는 전투 굴착기. 강물을 사수하라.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동무, 연방을 위해
지시 대기 중.
훈련 중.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발사 준비 완료.
대기. 취소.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대공 장갑차 대기 중.
여기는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건설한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강물을 사수하라.
표적 선택.
무장 완료.
브이쓰리 발사.
공격 개시.
브이쓰리 발사. 탄도 출정. 발사 태세로.
유닛 생산 완료.
자존심. 무장 완료. 소비에트 민중을 위해.
로켓 연료 발사 태세로.
여기는 전투 굴착기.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발사
내 한 수 가르쳐.
브이쓰리 발사대 브이쓰리 발사대
무장 완료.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준비됐습니다.
소비에트 경제를 자존심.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소비에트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이행합니다, 동무. 무장 완료. 광물 도둑놈들. 예, 사령관 동지.
정상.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로켓 연료 정상.
공격 개시.
로켓 연료 정상.
로켓
로켓 연료 정상.
무장 완료. 작전 위치 변경. 여기는 전투 계급의 자존심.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작전 위치 변경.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강물을 사수하라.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광물 도둑놈들. 여기는 전투 굴착기. 강물을 사수하라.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내 한 수 가르쳐주지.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건설 유닛 손실.
공격 개시. 여기는 전투 굴착기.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스파이 플레인 준비 완료.
거칠 것이 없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공격 명령 하달. 소비에트 민족을 위해 내 한 수 가르쳐주지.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유닛 생산 완료.
거칠 것이 없다.
브이쓰리 발사 위치로 이동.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공격 명령 하달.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예, 사령관 동지. 여기는 전투 굴착기.
장군 동무, 이건 사이키 타워입니다.
즉시 이행합니다.
유닛이 그 사거리에 들어가면 모두 노예가 돼버립니다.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노예가 된 유닛을 되돌리는 방법은 타워를 파괴하고 전원을 끊는 것이죠.
즉시 이행합니다, 동무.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예, 사령관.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내 한수 가르쳐주지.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무장 완료.
유닛 손실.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유닛 손실.
공격 명령 하달.
유닛 생산 완료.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공격 명령 하달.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유닛 생산 완료.
무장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유닛 승진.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광물 도둑놈들.
자금이 부족합니다.
소비에트 민중을 위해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즉시 여기는
유닛 생산 완료.
공격 개시. 공격 명령. 여기는 전투 굴착기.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즉시 이행하지.
유닛 생산 완료.
소비에트 경제를 건설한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경로를 따라 이동한다.
무장 완료.
브이쓰리 발사 위치로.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무장 완료. 내 한수 가르쳐주지. 러시아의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광물 도둑놈들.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유닛 생산 완료.
광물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소비에트 민중을 위해 러시아의 부를 창출한다.
이동. 수송 준비 완료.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공격 개시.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무장 완료. 내 한수 가르쳐주지.
대공장갑차 준비 완료. 경로를 따라 이동한다. 대공장갑차 준비 완료. 작전 위치로.
무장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노동자 계급의 자존심.
전투지휘소 오픈.
광물을 사수하라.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미션 성공.